안녕하세요. 저는 이정민이고요. 지금 인터뷰를 할 건데 주제는 애들이 게임을 하는데 총 몇 시간을 하고 게임 예, 게임 중독 예방 방법을 알고 있는지 인터뷰를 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게임하세요?
저 해요.
무슨 게임이야?
스도쿠라고 아세요?
음, 혹시 몇 시간 정도?
한 시간 삼십 분?
음, 그 한 시간.
하세요.
혹시 게임 중독 예방 방법 알고 계세요?
네, 시간에 맞춰서 하기?
네, 감사합니다. 네, 무슨 게임 하세요?
아, 저 마크요.
어, 그 혹시 몇 시간 정도 하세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요.
<clears throat> 혹시 게임 중독 예방 방법 알고 계세요?
네.
말씀해 주세요.
그 게임 중독 예방을 하려면요. 우선 또 다른, 아, 다른 취미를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무슨 게임 하세요?
어, 저 리듬 게임이요.
혹시 몇 시간 정도 하세요?
어, 리듬 게임 합쳐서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요.
음, 혹시 게임 중독 예방 방법 알고 계시나요?
어, 네.
말씀해 주세요.
취미 생활에 보내면 돼요.
음, 그거 말고 다른 것도 있을까요?
휴대폰에 잠금 타이머를 설치해놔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게임 하세요?
네.
무슨 게임 하세요?
카트라이더랑 발로란트요.
혹시 몇 시간 정도 하세요?
두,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요.
혹시 게임 중독 예방 방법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게임 중독 예방 방법을 하려면은 그 간단한 운동이라도 즐기는 게 제일 좋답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게임 하세요?
네.
무슨 게임 하세요?
배수요.
몇 시간 정도 하세요?
두세 시간이요?
혹시 게임 중독 예방 방법 알고 계신가요?
몰라요.
게임을 하다가 중간에 멀는 곳을 보면 좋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무슨 게임 하세요?
저 메이플 스토리 해요.
메이플 스토리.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음, 혹시 게임 중독 예방 방법 알고 계신가요?
어, 다는 몰라도 조금은 알고 있어요.
한 개만 말씀해 주세요.
게임에 너무 과몰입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